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경동하우징 설계팀 최대리입니다. 이번 현장은 세 달 만에 다시 찾은 논현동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지난번엔 겨울에 왔었는데 어느덧 여름이 훌쩍 다가오고 있네요. 경동하우징은 준법 윤리경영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번 현장의 경우 강남구청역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인 학동로 대로변에 위치해 있는데요. 주변에 사무실과 식당가들이 즐비하여 유동인구도 많고 접근성 역시 굉장히 뛰어난 곳입니다. 이러한 좋은 위치에 있는 건물은 리모델링을 통하여 더 많은 수익 창출을 기대할 수 있는데요. 이 현장의 경우 기존 석재 마감에 연면적 백칠십 평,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의 건물이었습니다. 좋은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존 석재로 된 마감은 다소 올드하고 시각적으로 작아 보이는데요. 이번 리모델링을 통해 이목을 집중시키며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건물로 재탄생될 예정입니다. 디자인뿐만 아니라 임대 면적도 키울 수 있는데요. 기존 건물의 용적률이 법정 한계치인 이백오십 퍼센트에 한참 못 미치고 여유가 있어 두 가지의 증축안을 제시했습니다. 기존 지하를 존치 후 오 층을 스무 평 정도 수직 증축하는 일 안과 이 안의 경우 기존 지하를 멸실하고 오 층을 서른 평 정도 수직 증축하는 방법을 제안드렸습니다. 일 안의 경우 아홉 평밖에 없어 활용이 어려운 지하층과 애매하게 증축되는 오 층의 규모로 인하여 증축에 대한 효율성이 줄어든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 안으로 설계를 진행하며 합리적으로 증축할 수 있는 방안으로 진행했습니다. 또한 기존의 승강기가 없어 오 층 규모의 건물을 이용하기엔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십이 인승 장애인 승강기를 설치해 용적률 인센티브와 건물의 편의성 둘 다 잡을 수 있었습니다. 현재 공정률은 십삼 퍼센트로 철거 공사가 막바지 단계에 접어들고 있는데요. 기존의 레이아웃을 변경하며 출입구 등에 있는 벽면을 커팅 또는 철거하여 더욱 편리한 동선으로 탈바꿈 중입니다. 오 층의 수직 증축을 위해 각 층의 구조 보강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탄소섬유를 이용해 보를 보강하며 구조적으로 문제가 없도록 꼼꼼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승강기 공사 역시 한창 진행 중입니다. 승강기를 신설하는 공사이기 때문에 지하에 승강기 피트 조성 작업과 승강로를 신설해주는 철골 공사가 동시에 진행 중입니다. 지하층의 경우 콘크리트와 모래를 이용하여 멸실 중이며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또한 안전에 대한 부분 역시 소홀하지 않았는데요. 안전기술업체에서 월 이 회, 자체 안전시설팀이 월 이 회, 일주일에 한 번씩 안전점검을 하며 문제가 있는 부분은 바로 조치하여 안전사고에 유의하고 있습니다.
외부 창호 프레임 역시 한창 진행 중인데요. 건물 앞부분 창의 경우 기존의 답답하고 폐쇄적인 마감재를 철거하고 이, 삼 층과 사, 오 층을 구분하는 커튼월을 이용하여 개방감 있게 마감할 계획입니다. 양옆에 부피가 큰 건물이 있기 때문에 개방감뿐만 아니라 시각적으로 이목을 집중시킬 수 있는 디자인 요소가 필요했는데요. 루버를 이용하여 건물의 수직적인 느낌을 강조하고 커튼월로 인해 확보하지 못했던 프라이빗한 느낌까지 줄 수 있었습니다. 이번 현장의 경우 다양한 증축 방안과 루버 디자인을 통해 주변 건물들 사이에서 시각적으로 집중시킬 수 있는 건물로 백팔십 도 바뀔 예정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